뉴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을 눌러서 최신 비디오를 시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케이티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선발이 가장 탄탄한 팀을 꼽힌다. 이번 시즌 선발 평균 자책점이 삼 점 오삼, 더블유에이아이 십오 점 팔육으로 키움과 에스에스지 다음으로 성적이 좋다. 내년에도 케이티는 선발로 인해 행복한 고민에 빠질 예정이다. 우선 웨스 벤자민과 재계약에 성공했다. 벤자민은 이번 시즌 쿠에바스의 대체 용병으로 합류해 열일곱 경기 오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칠공으로 합격점을 받았다. 이는 포스트 시즌에도 이어졌다. 세 경기 이 선발 나와 일 승 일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칠칠로 준수한 활약을 선보였다. 데스파이네의 자리에는 보슐서를 영입했다. 최고 구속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직구를 던지는 파이어볼러로 변화구도 다양하다. 적응 여부는 시즌이 들어가 봐야 알 듯하다. 결정적으로 국내 선발로 인해 이강철 감독은 잠을 못 이룬다. 케이티는 국내 선발 자원만 해도 빵빵하다. 국가대표 출신 고영표의 신인왕 출신 소형준의 케이티 최초 이 년 연속 십 승 투수 배제성의 승률왕 엄상백까지 이 중에서 세 명을 고르기가 어렵다. 현재로서는 고영표와 소형준은 선발 로테이션 합류가 기정사실이다. 나머지 일자리를 놓고 엄상백과 배제성이 경합을 벌인다. 엄상백은 이번 시즌 서른세 경기 이십이 선발 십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오를 기록하며 커리어 하이 및 승률왕 영 점 팔사육 타이틀을 얻었다. 선발 더블유에이알은 이 점 구공로 선발 중에선 고영표 사 점 오공의 소형준 사 점 이팔 다음으로 높았다. 특히 전반기 대비 후반기 성적이 열두 경기 십일 선발 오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일로 짠물 투구를 선보였다. 생애 첫 포스트 시즌에선 두 경기 승패 없이 평균 자책점 사 점 오공에 그쳤지만 기억에 남는 이번 시즌이었다. 배제성은 이번 시즌 스물네 경기 십팔 선발 삼 승 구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일로 커리어 로우를 기록했다. 선발 더블유에이알도 영 점 사구에 그치며 토종 선발 중 가장 좋지 않았다. 후반기에는 불펜으로 보직이 변경되었지만 지난 시즌 고영표 불펜 전환과 같은 이강철 감독의 작전이었다. 그 결과 불펜에서 여섯 경기 나와 구 이닝 일 실점 일 자책 평균 자책점 일 점 영영으로 준수했다. 포스트 시즌에도 한 차례 나와 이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. 둘 중 한 명을 선발로 골라야 하는 상황이다.
하지만 이강철 감독은 둘 다 선발 로테이션 합류하는 방안 육선발 체제를 고려 중이다. 이강철 감독은 고영표와 소형준이 지난 이 년 동안 너무 많은 공을 던졌다. 게다가 소형준은 구월에 있을 아시안게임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내년 시즌 초반에는 육 인 선발 로테이션을 고민이라고 말했다. 하지만 육 선발을 하려면 조건이 하나 있다. 바로 불펜이 탄탄해야 하다는 점이다. 이번 시즌 케이티의 불펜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육일에 더블유에이알은 십 점 팔일로 엘지 다음으로 높았다. 하지만 엄상백과 배제성이 각각 전반기와 후반기에 불펜으로 나온 것도 한몫을 했다. 게다가 타이트한 경기가 되면 불펜이 더 빡빡하게 돌아갈 수 있다. 그러기 위해선 불펜진 모두가 필승조 이상의 공을 던질 수 있어야 한다. 마무리 김재윤을 필두로 주권 김민수의 박영현 등 이들을 포함해 일 군에서 통하는 불펜 투수가 더 필요하다. 이강철 감독이 구상하는 육선발 체제. 내년 시즌 원활하게 운행될 수 있을까? 그러기 위해선 불펜에 새 얼굴이 등장해야 한다.